진짜 미쳐요. 생으로 딱 나오지? 그냥 물광, 꿀광 다 필요 없어. 진짜 그냥 여기서 싹 해놨는데 여기다가 이거 이 짓 하고 있어요. 커티거리죠?
음, 음,
맛있는 거 드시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관리에 대해서 조금 언급하고 싶어서 영상을 틀었는데, 일단 집에 와가지고 안경을 좀 썼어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안경을 쓰나 벗으나 뭐 딱히 둘 중에 더 나은 얼굴은 없어요. <laughs> 그냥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일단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피부관리 종류는 필이에요. 오늘의 필은 약초필. 아, 발음이 지금 너무 구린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약초필, 그리고 해초필, 깐달걀필이라고 불리는 이런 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크게 장점, 단점, 주의사항, 에스테틱 샵에서 받는 것과 셀프로 했을 때의 차이, 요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장점은 하고 난 직후에 광이 미친 듯이 돌아요. 이건 진짜 미쳐요. 생으로 딱 나오지? 그냥 물광, 꿀광 다 필요 없어. 진짜 그냥 여기서 싹 젖었어, 얼굴이. 누가 보면 젖어있는 줄. 정말 그 정도로 광이 미친 듯이 돌고, 광초돌이한테는 정말 너무 좋은 필이죠. 두 번째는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끌어올라져요. 그래서 탄력이 조금 약하신 분들, 피부 늘어짐, 콜라겐 재생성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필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모공 축소. 이건 제가 보장합니다. 제가 관리 영상 중간에 전후 사진을 하나 첨부할 건데, 그건 제가 1회 받았을 때 전후를 찍어서 올렸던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요철. 요런 빛에 특히 요철이 굉장히 많이 돋보여요. 막 화장실 같은데 피부 고치러 가잖아요. 미쳐. 여기 오돌토돌하니 화장을 고치려고 해도 여기 그 까진 것처럼 뜨고 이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 한 번쯤 해볼 만합니다. 그리고 여드름 흉터, 색소 침착, 갈색이나 붉게 남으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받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단점은 <laughs> 진짜 어이없는데 너무 아파. 예를 들어서 저희 샵에 굉장히 온순한 분이 있어요. 온순한 분들이 많아요. 거의 대부분 온순하고 우리랑 말이 너무 잘 통해. 근데 이거 봤잖아? 너무 예민해져. 그날 기분이 <laughs> 별로 안 좋아서 가요. 그렇지만 또 한 3일 정도 지나잖아? 또 카톡 미친듯이 온다? 선생님 꿀 떨어져요? 물 떨어져요? 뭐 되게 많이 와요. 후기도 너무 좋지만 그만큼 감내해야 될 부분이 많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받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며칠 동안은 세안을 못해요. 그래서 그런 걸로 직장인분들이 특히 많이 부담스러워하시고 굉장히 꺼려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 때문에 이 필을 좀 꺼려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한 3, 4일 뒤면 사람이 그렇게 없어 보일 수가 없어. 각질이 그냥 굉장히 펄럭이고, 그리고 얼굴이 각질이 깔렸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거무죽죽해 보이고 애가 좀 누렇단 말이야. 그래서 좀 없어 보이고 더러워 보여요. 그래서 <laughs> 그런 거는 좀 양해해 주실 분들이 받으시기에 너무 좋은 필이에요. 나는 요거 3개 안고 갈 수 있다? 당장 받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혼자 하면 각질 정리 안 하고 그냥 들어가잖아. 그래서 염증이 좀 심하신 분들이나 내가 여드름이 좀 올라오고 있다 이런 분들은 과감하게 전문가의 손에 맡겨보는 게 어떨지 권해드리고 싶고, 나는 가성비 지대 따진다. 나는 가성비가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나는 여드름 흉터만 있고 색소침착 같은 그런 것들만 있다. 그리고 더 이상의 여드름 거의 올라오지 않는다. 요런 분들 과감하게 셀프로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요즘 뭐 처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여드름이 특히 많은 분들은 집에서 본인이 뭐 주사기 같은 거 있다고 해서 뜯고 압출을 한다고 해도 저도 집에서 혼자 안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런 데 나잖아? 잘 안 보여. 그래서 여기 났는데 여기다가 이거 이짓하고 있어요. 헛짓거리죠? 여드름은 안 나오고 아프긴 더럽게 아파. 그래서 웬만하면 저도 같이 일하는 은지 선생님한테 많이 맡기거든요. 나도 답답하면 그냥 짜불면 되지. 근데 왜 안 짜냐? 흉터 남고요. 헛짓거리로 다른 데 짜고 앉아있고요. <laughs> 그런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이제 내일부터 필을 할 건데, 필을 하고 3일 정도 동안에 각질 벗겨지는 느낌과 그리고 전후 정말 광이 흐르나 이런 것까지 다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 먼저 들어갈게요.
같이 갑시다.
<laughs> 약초필이 다 요렇게 생겼거든요. 색깔도 요렇고. 와, 이거는 해도 지금 몇 분인지 재야 되는데?
지금
전 좀 네 번째이기 때문에 저 <laughs> 소리 들리시죠? 네 번째이기 때문에 난 진짜 별로 안 아파 이제. 진짜. 전 할만해요.
맛있는 거 드시는 거.
이 느낌을 설명하자면 누가 내 머리채를 잡고 아스팔트에 사정없이 밀어버리는 그런 느낌? 아니면 유리 조각이 깔려있는데 어디 걸려 넘어졌어. 근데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laughs> 너무 아파, 씨. 입에서 피만 나와.
힘 빼.
근데 그거 알아요?
비대면 데이트 같네.
<laughs> 그치? 나 지금 준며들었어, 순간. 이제 박을게요.
아, 너무 아파.
하고 난 직후에는 이렇게 모공이 오히려 더 확장된 듯한 느낌이 있어요. 직후부터 이렇게 약간 광 도는 거 보이시죠? 요 맛에 하는 거예요, 요 맛에. 이렇게까지 빨개질 수도 있다는 점. 오늘은 필 2일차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붉은기도 거의 많이 가셨고 고통도 완전 반감돼가지고 이렇게 만져도 좀 따끔따끔하긴 한데 첫날처럼 너무 고통스럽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럴 때 꼭 지켜주셔야 될 게 재생앰플이랑 재생크림 같은 거 하나쯤 구비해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거 꼭 잘 발라주시고, 그리고 각질 반응은 이제 딱 3일차 때 세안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사람이 없어 보이고 더러워 보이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켜서 얼마나 사람이 없어 보이고 더러워 보이는지 다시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코는 절대 짜지 마세요. 저처럼 되거든요. 아시겠죠? 햄버거 먹고 나니까 바로 각질 시작. 은지야, 내 각질 어때?
더러워.
응?
더러워.
너 봐봐.
살짝 이렇게 모아봐.
큰일 났다요. 필이 다 끝났고 후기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자연광 있어도 지금 스킨로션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근데 피부가 완전 꿀 떨어져. 빛이 엄청나죠? 요렇게 진짜 좋아요. 이런 색소 침착들도 엄청 옅어졌고 아직 근데 턱 이런 데는 조금 남아있어요. 억지로 떼시거나 그러면 안 돼요. 완전 쌩얼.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안 묻어나오죠.